안녕하세요. 거창 가조중앙농약사입니다. 오늘은 가북에서 재배 중인 클라우드 양파 작황 현황을 소개합니다. 이곳은 약 2,000평 규모의 클라우드 양파 밭인데요. 현재 작황을 살펴보니 평당 1.8망에서 많게는 2망까지 수확이 예상됩니다. 평당 1.5망만 넘어도 좋은 작황으로 평가되는데 1.8망에서 2망 수확은 정말 대단한 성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좋은 결과를 만드는 데는 클라우드 양파 종자의 장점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총 4가지 장점이 있는데요. 첫째, 구비대력이 우수하고 저장성이 좋아 상품성이 매우 뛰어납니다. 둘째, 구 형태가 균일해서 다수확이 가능합니다. 셋째, 포장 내성이 강하고 추대와 분구가 안정되어 재배 안정성이 좋습니다. 넷째, 구색이 진하고 구가 단단해 품질이 우수합니다. 클라우드 양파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거창 가조중앙농약사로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앞으로도 좋은 작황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풍년 농사를 늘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